안녕하세요. 마디세상병원 척추센터 장수진 원장입니다. 오늘은 환자분들이 또 가장 궁금해하시는 주제죠. 신경차단술, 뭐 몇 번까지 맞을 수 있나요? 또 몇 번이나 맞아야 되나요? 얼마나 자주 맞아야 되나요? 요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요거를 좀 짧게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. 자, 요거를 몇 번 맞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대로 아시려면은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게 왜 맞느냐는 거예요. 신경차단술은 우리 이름에 나오는 것처럼 신경을 차단해버리겠다는 건데, 여기서 말하는 차단은 영구히 차단하는 게 아니라 일시적인 차단을 이야기해요. 전선이 있으면은 전선을 끊어버리는 게 차단이에요. 그런데 잠시 전선의 기능을 잃도록 만드는 일시적인 차단도 가능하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신경차단술은 왜 맞느냐는 겁니다. 왜 맞느냐? 아프니까 맞는 겁니다. 무슨 말이냐면은 안 아프시다면은 신경차단술은 안 하셔도 돼요. 아프기 때문에 신경을 일시적으로 차단해서 이 통증으로부터 어느 정도는 자유롭게 도와드리겠습니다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신경차단술에 대해서는 맞아야 되는 게 아니라, 종종 보면은 환자분 당신은 디스크입니다 또는 협착증입니다, 그래서 주사를 맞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라고 설명드리면은 맞아야 되나요? 꼭 질문하시는데, 우리 신경차단술은 치료가 아니에요. 일단은 신경을 어떤 약물을 통해서 차단을 시켜서 신경이 차단되면은 그 신경과 관련된 통증들, 신경통, 방사통 이런 것들이 느끼지 못하는 상태를 만들어 드리는 거라서 요거를 안 아프면은 안 맞으셔도 돼요. 요 개념을 알고 계신다면은 오늘 내용은 이미 답은 알고 계시는 거예요. 그러면 안 맞으면 어떻게 됩니까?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냥 아플 뿐이에요. 아프니까 주사를 맞는다, 요런 개념이라 보시면 돼요. 그럼 신경차단술에는 어떤 성분이 들어 있을까? 신경차단술은 가장 중요한 성분은 두 가지예요. 환자분들이 제일 오해하시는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. 지금쯤 머릿속으로 다들 떠올리고 있는 그거는 주성분이 아니에요. 자, 그럼 신경차단술의 가장 중요한 성분은 결국에는 마취약이에요. 저희는 리도케인이라고 부르는 어떤 성분들이 있는데, 우리 치과 치료할 때 보면은 우리 마취를 할 적에 그 성분이랑 신경차단술에 들어가는 마취약은 같은 성분이에요. 그럼 우리가 치과 치료를 받을 적에 한 번 주사 맞았다고 해서 마취가 된 상태가 몇 달씩 가는 건 아니잖아요. 몇 시간 지나면 얼얼한 게 돌아오면서 식사도 할 수 있는 것처럼 저희들이 드리는 신경차단술, 신경주사에 들어가는 우리 마취약도 몇 시간 지나면은 효과가 다해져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생리식염수인데, 이 생리식염수의 역할은 신경과 신경 주위에 있는 염증을 좀 씻어주고 마취약 성분의 농도를 우리가 원하는 농도로 희석시켜주고 전달해주는 어떤 매개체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.
생리식염수와 마취약의 마취제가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성분이에요. 마취약과 생리식염수가 들어가고 난 다음에 이 효과를 오래 지속시키기 위해서 또는 이걸 좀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첨가하는 게 스테로이드 성분으로 이해하시면은 그게 맞는 거예요. 종종 환자분들이 신경차단술이 스테로이드 주사인 것처럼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신경차단술과 스테로이드는 언제나 같은 상황이 아니라는 거는 아셔야 돼요. 신경차단술을 한 백 개 정도 하면은 스테로이드를 넣는 정도는 절반이 채 안 돼요. 경우에 따라서는 넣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, 의학적 상황이라든지 이 환자의 치료 방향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스테로이드를 안 쓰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, 그리고 많은 어떤 연구에 따르면은 스테로이드를 이 개월 정도 열심히 쓴 사람과 스테로이드를 전혀 쓰지 않은 사람이 이 개월 지나고 나면은 경과는 비슷하다고 돼 있어요. 그래서 스테로이드는 꼭 써야 되는 거는 아니라는 거예요. 자, 스테로이드는 크게는 두 가지인데, 제일 먼저 신경 주위에 맞는 스테로이드는 맑은 색깔의 어떤 투명한 이런 스테로이드를 사용할 수밖에 없고, 그 다음에 신경이 아닌 근육과 그 주위 조직에다가는 뽀얀 색깔의 흰색의 가루가 둥둥 떠 있는 정도의 스테로이드를 사용하게 돼 있어요. 이거를 저희는 트리암시놀론이라고 부르는데, 두 가지는 좀 달라요. 가루로 된 스테로이드는 효과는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주사가 된 곳에 가루가 딱 붙어요. 그리고는 서서히 방출되기 때문에 스테로이드 효과 자체는 엄청 길어지는 거예요. 거꾸로 맑은 이런 스테로이드들은 몸 안에 들어가자마자 소비되기 시작해요. 남지 않아요. 대신 강도는 조금 더 강하긴 하지만 스테로이드로 인한 일종의 부작용은 이 두 가지는 비슷해요. 그러나 몸 안에 남겨져 있는 가루 때문에 몇 번 중복해서 중첩해서 맞을 경우에는 몸 안에 계속 남은 스테로이드들이 계속 방출되고 있기 때문에 부작용이 길게 오래 갈 수 있다는 게 문제가 돼서, 스테로이드는 결국에는 사람들이 겁내는 거는 요런 가루로 된 스테로이드 때문인 것 같은데, 스테로이드는 생각보다 겁내지는 않으셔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얼마나 자주 맞아야 되느냐? 이건 일종의 규정이 있습니다. 요런 가루로 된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한번 사용하고 나면 이 주 안에는 맞을 수 없다고 돼 있어요. 경우에 따라서는 통증이 심하다면 맞을 수 있긴 하지만 그런 규정이 있어서 저희들이 요런 주사 맞고 난 다음에는 이 주 안에는 요런 신경 차단술은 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우리 맑은 색깔 신경에다가 신경 차단술 했는 경우에는 대부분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맞게 되는데, 또 어떤 분들은 이걸 세 번 맞아야 된다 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, 한 번 맞아서 괜찮으면 다시 안 맞는 거예요. 그러나 네 번, 다섯 번 맞아도 아프면 또 맞아도 됩니다. 스테로이드로 인한 부작용이 걱정이 되신다면 스테로이드를 필요에 따라서 적게 쓰기도 하고 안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신경 차단술 같은 경우에는 대개는 일, 이 주에 한 번 정도 맞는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 몇 번씩 맞아야 될까?
세 번, 열 번, 백 번 정해진 건 없어요. 증상에 따라서, 필요에 따라서는 백 번이 아니라 그 이상 맞을 수 있는 노릇이고, 증상이 없다면 한 번 맞고 딱 끝내도 되기 때문에요. 신경차단술에 대해서는 몇 번 맞읍시다, 몇 번이 치료의 완성입니다, 그런 것은 없습니다. 요거는 이제 현명하게 알고 맞으셔야 되기 때문에, 왜? 스테로이드라는 성분은 어느 정도 의미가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잘 아셨으니까 주사도 잘 알고 현명하게 맞기를 바랍니다. 이상 장수진이었습니다.